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거룩한 정적 속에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밑받침 하나와 널빤지 하나까지 당신의 설계대로 맞추어지듯 부서진 제 일상의 조각들도 당신의 질서 안에 놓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종종 내 방식대로 삶을 조각하고 하느님의 뜻보다 내 안의 확신을 앞세우는 자기 과신에 빠집니다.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주님을 원망하며 내 고집으로 세운 초라한 성막 안에서 당신의 현존을 밀어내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당신의 도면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인생의 휘장을 쳤던 오만함을 용서하소서. 관계 속에서 입은 상처와 내면에 뒤엉킨 감정들을 당신의 성령으로 닦아내어 온전히 하느님의 것으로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소서. 이제 구름 기둥이 머물면 저도 멈추고 구름이 걷히면 용기 내어 여정을 떠나겠습니다. 가정과 직장이라는 광야에서 제 설계도가 아닌 당신의 시간표에 순명할 힘을 주소서. 어두운 밤을 밝히는 불기둥처럼 지친 제 영혼이 당신의 영광으로 가득 차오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